제가 하나 안 했네. 준비 끝났네. 자, 준비됐죠? 우상은 전사님은 젤리에크입니다. 천억, 천억님이 우리 블라미우스 갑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제가 모그레인. 연세님 젤리에크.
극딜 해주세요. 그냥 극딜 하세요, 그냥.
됐어요. 도발 당겨주세요. 젤리에크, 젤리에크. 명옥이님 젤리에크.
명호님, 명호님이
조심하세요.
극딜. 자, 마크 원입니다. 마크 원. 이동하셔야죠.
젤리에크 쪽 힐러 중앙에 계신 분들 터지는 거 확인하세요.
마크 투입니다.
코스아즈 준비.
질 엄청난데? 마크 쓰리입니다.
마크 쓰리.
한 바퀴 돌아야죠.
개빡딜.
빡딜, 개빡딜.
아까 말씀드린 거 들으셨죠? 이사 파티는 어디로 가는지, 일삼 파티는 어디로 가고.
마크 원입니다. 생성만 하나씩 꿀꺽 하셔도 돼요. 짤 준비. 자, 치무상. 센터로 빨리.
I can't cast that yet.
곧 마크 투입니다. 마크 투고요. 붕대 감으세요. 싹 다. 지금 명옥님 회, 흑마들한테 회복 다 감아주시고 일삼 파티는 저쪽이고 이사 파티는 저쪽이에요. 자, 곧 마크 쓰리 이제 이동할 겁니다.
Range.
자, 마크 쓰리. 자, 갑시다. 일삼 파티 블라미우스, 이사 파티 모그레인입니다. 명옥님 저 화재셋 없거든? 나 좀 확실히 heal, overheal 넣어주세요. 오케이.
That's still recharging.
블라니수.
마크 원이고요.
I need to get closer.
자, 마크 투고요. 아니야. 그 모그레인 방벽 빼자니까? 방벽 빼자고요, 형들. 계속 딜해봐요. 자, 마크 쓰리입니다. 계속 더 딜해봐. 계속 딜해봐. 모그레인 방벽 나왔어.
Too far away.
됐어요. 들어가요, 이제. 다시 들어가요. 가운데로 들어가시고.
들어갔다가 블라나 젤리로 오세요. 딜러분들.
자, 마크 원입니다.
I can't cast that yet.
명옥님 나 살려줘야 돼.
That spell isn't ready yet.
아스나님 다이.
티엠엔 교대 받았다. 자, 마크 투입니다. 마크 투.
That's still recharging.
블라미우스 왜 이쪽으로 온 거야? 빨리, 빨리 데리고 가요.
I can't cast that yet.
빨리 붕대 감으시고요. 아수라가 죽었네. 아수라님 전투부활 해주세요. 여기 김 사장님 아수라님 전투부활. 마크 쓰리.
저 die.
아수라님 전투부활하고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 붕대 빨리 감으시고. 모그레인부터 빨리 눕혀야겠다. 지금 징표 중첩 보시고 딜러들은 알아서 자기가 자기 의지대로 움직이세요. 자, 마크 원입니다. 우리
천억님도 die.
처, 자, 리코더, 리코더 heal. 천억. 자, 그러면은 굉장히 엄청나님 지금 빨리 천억 전투부활 해주세요. 자, 마크 투입니다. 마크 투. 지금 들어가서 전투부활 해야 돼. 지금. 제발. 굉장히 엄청난 오른쪽에 있어요. 젤리에크 있는 쪽에. 저, 그죠? 자, 마크 쓰리. 모그레인 집중해주세요.
I'm out of range.
전투부활했죠? 빨리 천억한테 인내랑 빨리 발바닥 찍어주시고. 다음 마크 원입니다. 이제 곧 마크 원. 마크 원이고요.
티아맨님 heal 주셔야 돼요. 육중이에요, 육중.
모그레인 눕힐 수 있는 분들은 빨리 모그레인 눕혀주시고.
모그레인 십사 퍼센트인데 방벽 들어있습니다.
방황 블로킹 방벽! 방황 블로킹 방벽! 마크 투. 모그레인 제발 눕혀줘 그냥. 제발. 제발 눕혀줘.
잡았, 구 퍼센트 남았고 잡았을 거예요 이제. 마무리하고 나오세요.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나와야 돼 진짜.
네. 마무리하고 나와야 돼요.
마크 쓰리입니다.
피 많이 달아도.
오케이 됐어. 빨리 센터로 오시고요. 좋았어요. 자, 다음 마크 이제 원 들어옵니다. 자, 마크 원입니다. 자,
원거리 분들은 블라 가지 마시고 젤리 먼저 가세요. 젤리 먼저.
원거리 분들은 젤리 먼저 가도 되고요. 이제 블라는 이제 노는 탱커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졌어요.
네, 지금 블라 지금 방벽 상태라서 가봤자 별로 의미 없거든요.
마크 투입니다.
젤리 먼저 가시는 게 좋아요.
마크 투예요. 마크 투. 힐러들 집중해주세요. 마크 투.
블라 방벽 빠졌습니다.
네. 저기 김빛나 쪽에 저기 아기마녀님 너무 가깝다 그거. 네, 마크 쓰리예요. 마크 쓰리 이동.
젤리 방벽 켜주시고 나오세요. 딜러분들. 총객님 die.
마크 원. 이제 마크 투인가? <laughs> 까먹었다 이제. 힐러님들 알아서 중첩 보고 이동하세요.
십 퍼센트.
이제 곧 마크 투.
무리해서 딜하신 분들은 다 나오세요.
네, 이거 마크 투고요.
젤리.
이번에 마크 투.
블라 방벽 올라갈 겁니다.
네.
블라 이십 퍼센트 방벽 올라갔고
네, 마크 쓰리입니다.
젤리 이제 방벽 꺼질 거예요.
That's still recharging.
딜러분들 딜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젤리 들어가서 딜 해주시면 되고,
I can't cast that yet.
다음 마크 원 준비.
이번에 딜러들 블라미우스 가서 블라 정리하시면 돼요. 방벽 꺼졌습니다.
마크 원.
중첩 꺼지신 분들은 블라 정리하러 가시면
마크 원입니다.
I need to get closer.
돼요.
젤리 삼십오.
다음 마크 투. 김사자 보이죠? 저기가 지금 캐, 캐스터들 딜하는 위치입니다. 오케이?
블라 오 초 전 오 퍼센트.
다음 마크 쓰리입니다.
블라 마무리됐고요.
네.
젤리 방벽 올라와요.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방벽 빠지면 들어가세요. 지금 들어가시려고 하셨던 분들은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시고,
네. 엘비에스님 빠지고 계시네요. 다음 마크 원입니다. 자, 마크 원.
안에 계신 딜러분들은 이십 퍼센트까지는 빠지셔야 돼요. 중첩 하나 보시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방벽 켜졌고요. 네, 이번에 이거 빠지면 들어가시면 돼요. 중첩 들어오는 거 보고.
이제 마크 안 불러드릴게.
네, 들어가세요 이제 딜러분들.
아, 그
방벽은 꺼졌습니다. 마무리 해주세요.
굉장히 엄청나님 아주 전투발 나이스였어요. 아, 기가 막힌다. 음.
저기 와제개동님 힐 주지 마세요. 중첩 계속 맞고 계신데
아, 그래. 아니, 방불이 여기 올라와 있
저기 방어, 방황 블로킹 오중이거든요. 힐 주지 마세요.
우리 방황 블로킹 방어 방망 누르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자, 루팅은 엣지님께서 해주실 거고요.
I'm out of range.
자, 이제 냉저셋을 입으시고.